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이크릿홈 저주파 목 마사지기 마이넥웨이브 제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언박싱을 하면서 제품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패키지는 Mycret Home 시그니처 컬러인 밝은 민트가 돋보이는 디자인이에요. 오. 제품 하단에는 주요 기능도 아이콘으로 넣어서 사용자가 개봉 전 제품의 여러 기능들을 먼저 볼 수 있도록 했어요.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제품은 마이넥웨이브 본체, 추가 전극판, 충전 케이블, 파우치, 사용설명서, 품질 보증서, 그리고 겔패드가 들어있어요. 본체하고 추가 전극판은 개별로 분리되어 포장되어 있고, 이 추가 전극판을 들어 올리면 충전 케이블이 안에 야무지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파우치하고 겔패드는 한 팩에 두 개씩 들어있고요. 넉넉하게 넣었으니 겔패드는 위생적이도록 주기적으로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품질 보증서하고 사용 설명서는 올바르고 편안한 사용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부분들을 자세하게 적어 놓았어요. 글씨도 작지 않게 만들어서 어르신들 보시기에도 좋고, 선물로 받으셔도 이 사용 설명서만 보고 궁금하신 게 없도록 정말 꼼꼼하게 준비해놨습니다. 제품의 디자인은 넥타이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작된 제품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재질이고요. 평소에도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들어졌어요. 왼쪽에는 버튼 세 개가 있고 모든 조작을 이 버튼 세 개로 하실 수 있도록 설계했는데요. 이 버튼 사이로 지나가는 구불구불한 형태의 엘이디 라인이 보이시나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안녕하세요. 피로를 풀어드릴게요. 종합 모드를 시작합니다.
색상도 다채롭게 변해서 더 스타일리시해요. 어때요? 예쁘지 않나요? 왼쪽에는 충전 포트가 있고 고속 충전기를 충전하면 제품에 무리가 가니까 꼭 동봉된 충전 케이블 또는 오 볼트의 저속 충전기를 사용해주세요. 오른쪽 하단에는 스피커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 하단에는 추가 전극판하고 연결할 수 있는 포트가 있는데요. 이렇게 추가 전극판하고 연결을 하면 총 네 개의 전극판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 더 강렬하고 시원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전극판은 스테인리스로 매끈하고 고급스러워요. 여기다가 겔패드를 붙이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사지 모드는 종합 모드, 침투 모드, 지압 모드, 두드림 모드, 밸런스 모드 총 다섯 가지의 모드가 있는데요. 각자 다른 헤르츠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저주파 폭에 따라서 근육에 얼마만큼 자극을 주느냐가 다르고 또 리듬이 다르기 때문에 그날의 피로도에 따라서 원하시는 마사지 모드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더 자세한 마사지 모드 설명은 상세 페이지나 사용 설명서를 보시면 상황에 맞는 마사지 모드를 고르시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낮은 주파수가 더 깊은 자극을 준다는 점 유의해서 마사지 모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마사지 모드는 일 단계에서 십육 단계로 강도를 설정할 수 있어요. 보통 초급은 일 단계에서 오 단계, 중급은 육 단계에서 십 단계, 고급 레벨은 십일에서 십육 단계를 사용하시도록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저주파 마사지기를 처음 접해보시는 분이라면 낮은 단계에서 시작하시고 점점 높은 단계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자 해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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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제가 움직이지 않아도 이 마사지기가 근육을 자극하기 때문에 이 목이 저절로 움직여요. 오, 오. 추가 전극판은 본체 가운데 실리콘 캡을 오픈하고 결합하면 별도의 설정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총 네 개의 전극판이 거북목으로 튀어나오는 이 경추를 기점으로 목 근육과 등 근육 총 네 면을 감싸고 마사지를 해주기 때문에 사용하고 나면 정말 시원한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평소에는 두 개로 사용하셔도 충분하고 조금 더 딥한 마사지나 승모근 쪽 자극을 원하시면 이 추가 전극판을 연결해서 총 네 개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왼쪽에 있는 세 개의 버튼 옆에는 점자가 각각 돌출되어 있는데요. 제품의 작동을 위해 번거롭게 또 다른 리모컨을 만들기보단 버튼을 세 개로 간소화시키고 점자를 추가하여 사용자가 버튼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설계했어요. 음성 기능은 총 삼 단계로 상황이나 장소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기본 세팅은 이 단계 낮은 볼륨으로 설정되어 있고 음성은 성우분께서 직접 녹음해서 최대한 편안하고 기분 좋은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여기 마이너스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음성 볼륨 조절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길게 누르면
높은 볼륨으로.
설정합니다.
소리가 커져서 어르신이나 청각에 제약이 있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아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음성 안내를 중지합니다.
음소거 기능이 돼서 아무 소리도 나지 않기 때문에 사무실이나 조용한 장소에 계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아요. 전원을 껐다 켜도 이전에 세팅했던 음성 볼륨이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주위 신경 쓰지 않고 편안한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어요. 공공장소에서 그리고 여기저기 눈치 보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고심해서 준비한 기능입니다. 온열 기능은 꺼짐, 저온, 고온 총 세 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요.
고온 모드를 시작합니다.
마사지는 따뜻하게 받아야 더 릴렉스 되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온열 기능을 켜고 사용하는 게 더 효과가 좋아요. 목에 따뜻한 찜질 수건을 올리듯이 걸쳐서 편안하게 마사지를 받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출퇴근길에 겨울철에 왔다 갔다 너무 목이 춥잖아요. 그때 이걸 두르고 마사지 기능 없이 온열 기능만 켜고 나가면 정말 따뜻하게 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사방팔방 목하고 승모근에서 열이 느껴지면 와, 정말 좋아요. 완충을 하면 네 번 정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한 번 충전할 때 한 구십 분 정도면 완충돼요. 한 번 제품이 작동하면 십오 분 정도 지속이 되기 때문에 총 육십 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왼쪽 하단에 충전 포트가 있는데요. 이렇게 충전 포트를 열고 C타입 충전기를 연결해주세요. 제품에 동봉되어 있는 충전 케이블을 연결하셔도 좋고 오 볼트의 저속 충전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고속 충전기는 제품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충전 포트에 번개 무늬로 따로 표시를 해두었으니 확인해주세요. 제품의 가운데 하단에 있는 추가 전극판을 연결하는 부위와 혼동하실 수 있으니 그러시지 않도록 꼭 번개 무늬 표시가 있는지 확인하고 충전기를 연결해주세요. 겔패드는 제품에 항상 붙여서 사용하길 권장드려요. 알로에 젤이나 로션을 바르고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묵직하고 타격감 있게 마사지 부위를 자극해주니까요. 필수적으로 사용해주셔야 돼요. 겔패드는 한 팩에 두 개씩 들어있어요. 추가 전극판을 사용하신다고 하면 총 네 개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겔패드는 사용하다 보면 피부에 닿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럴 땐 물로 세척하고 말려서 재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너무 더러워서 못 쓰겠다 하시기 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추가 구매를 원하시면 Mycret Home 홈페이지에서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다 사용하고 나시면 패드만 따로 구매해서 부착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왜 제품을 가지고 다니려면 가방에 넣어야 되는데 그냥 막 넣다 보면 기스도 날 것 같고 겔패드도 막 지저분해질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밖에 다니거나 평소에 보관을 할 때 파우치에 넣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 재질도 정말 너무 부드럽고요. 파우치 양쪽 끝에 실버 구슬을 넣어서 고급스럽게 연출했어요. 이렇게 안에 쏙쏙 넣고 양끝을 당겨서 조여주면 끝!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